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이 큰 부자이므로 이 말씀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누가복음 18장 18절로 27절입니다. 한 관원이 예수께 나와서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가 물었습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자 어느 계명입니까? 물었고 십계명을 말씀하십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고 합니다. 그는 이미 계명을 지키면 영생 얻는 것을 알고 있었으며 이 땅에서도 복을 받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동일한 질문을 할 때에도 예수님은 영생을 얻으려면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도 어릴 때부터 다 지켰다고 대답합니다. 한 부자 청년이 예수께 나와서 무슨 선한 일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까 물었을 때에 계명을 지키라고 말씀하셨고 그 청년은 이 모든 것을 다 지켰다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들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계명을 지킨 것이 아니라 땅의 풍부를 위해서 계명을 지킨 자들이었으며 자신의 재물이 많음을 자랑코자 함이었습니다. 구약의 율법은 지키면 이 땅에서 복을 받는다는 것을 알고 그들은 계명을 다 지켜서 부자인 것을 자랑하기 위해 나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는 질문을 하였지만 예수님은 잘 하였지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너 소유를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은 재물이 많아 그 재물을 어떻게 모았는데 그것을 나누어 주냐고 그들이 얻고자 했던 영생을 얻지 못하고 돌아갔습니다. 사람들은 영생을 얻기를 원하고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지만 이 땅의 재물로 인하여 영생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두 임금을 섬기는 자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셨으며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고 말씀합니다. 천국에 소망이 있고 천국을 바라본다면 마음이 천국에 있으므로 이 땅에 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은 천국에 가기를 원하지만 손에 쥔 땅의 것을 놓지 못하여 영생을 잃어버린다면 천하를 얻는다 해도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천국 가는 말씀을 모르는 자들도 있지만 알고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습니다. 당시 제자들도 이 땅에서 성공하기 예수님을 따랐는데 예수님이 죽자 다 떠나 과거의 직업으로 다 돌아가고 영생을 얻기를 원했던 부자 청년도 어떤 한 사람도 관원도 다 이 땅의 것 때문에 계명을 지켰으며 예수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 부활로 성령을 받고서 변화되어 땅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다가 다 순교의 자리에 갔습니다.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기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이 땅의 풍부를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릇되게 하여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게 함이 교회에서 나온다면 이 땅의 것 때문에 계명을 지키는 그들과 동일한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하나님 되기 위하여 구속하셨으며 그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듣고 행하는 것이 의무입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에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내가 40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시편 95편 7절에서 11절입니다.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에 양은 오직 목자의 음성만 듣고 따르면 푸른 초장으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오직 기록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만 듣고 따라야 한다는 것이며 그 모든 말씀을 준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이요 영생을 얻는 법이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지켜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목자의 음성만 듣고 따르는 자들에게는 부족함이 없게 하시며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사망의 길에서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생명싸개에 보호하시며 인도함을 받게 되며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늘 함께 하시며 영원한 아버지 집 천국으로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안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성경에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으므로 성경을 많이 읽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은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고 주셨는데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케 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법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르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은 쉽습니다. 우리는 영생을 얻기 위하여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계명은 십계명이며 하지 마라와 하라의 두 가지의 율법이며 선을 행하는 자, 즉 계명을 지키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하는 자, 즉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계명을 지키는 것은 천국이냐 지옥이냐의 결론입니다. 과거에 기적을 체험했던 간증만 있고 지금 어떤 열매도 없는 것보다 기적을 체험한 간증이 없더라도 지금 선을 행하고 생명의 부활로 나올 수 있는 열매를 맺고 있어야 주님 만날 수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문 앞에 와 있습니다. 오늘 주님 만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으로 사는 자가 복이 있는 자입니다. 히브리서 3장 13절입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마라나타.